예술적 천재? 아니면 법을 어기는 공공 기물 파손자? 아마 유명한 뱅크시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거리 예술가 중 한 명이고 뱅크시의 작품은 자주 화제가 됩니다. 디즈멀랜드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래피티의 배후가 누구인지 알아볼까요? 그의 작품들은 수없이 많은 헤드라인을 장식했지만 뱅크시는 영국에 기반을 둔 익명의 거리 예술가, 정치 활동가, 그리고 영화 감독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의 본명이 로빈 거닝햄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이십팔 일 영국 브리스톨에서 멀지 않은 예이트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거닝햄은 복사 엔지니어의 아들인데 뱅크시의 독특한 거리 예술 스타일은 이로부터 영감을 받았는지도 모르죠. 그가 진짜 뱅크시라면 말이죠. 천구백구십사 년 뱅크시는 뉴욕의 한 호텔에 체크인하면서 로빈이라는 이름을 사용했는데 그의 정체를 뒷받침하는 몇 안 되는 증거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뱅크시가 실제로 영국 밴드 매시브 어택의 리더로 쓰리디라고 알려진 로버트 델 나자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또 다른 이론은 그가 영국의 만화 작가이자 디자이너인 제이미 휴렛이라는 것입니다. 구십 년대 초 뱅크시는 브리스톨의 드라이 브레드즈의 일원이었지만 대부분 혼자 작업했습니다. 그래피티 아티스트 쓰리디가 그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고 말했는데 쓰리디는 나중에 매시브 어택이라는 그룹을 창설했습니다. 이천 년경부터 그는 스텐실을 사용했고 그 이후로 이 기법을 고수하고 있죠. 아마도 뱅크시의 가장 유명한 초기 작품은 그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만든 마일드 마일드 웨스트일 겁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Appropriate Media라고 불리는 반 그래피티 단체가 이천구 년에 그 위에 적색 페인트를 칠함으로써 훼손되었습니다. 이 벽화는 즉시 수리되었고 브리스톨 문화와 역사의 중요한 부분으로 남아있습니다. 브리스톨에서 십 년을 보낸 후 뱅크시는 이천 년쯤에 런던으로 이주했습니다. 이천삼 년 이미 유명한 거리 예술가였던 그는 가디언의 사이먼 해튼스톤과의 인터뷰에 동의했습니다. 해튼스톤에 따르면 뱅크시는 후줄근한 청바지에 티셔츠, 은 이빨, 체인 그리고 귀걸이를 한 스물여덟 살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해튼스톤은 그가 래퍼나 가수처럼 생겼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물론 그는 인터뷰에서 어떤 사진이나 영상도 찍지 않았죠. 자, 이 미스터리 속 남자는 몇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예술 활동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그가 진짜 누구인지 말고도 또 다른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 생계를 꾸릴까요? 화려한 색상의 풍자 벽화들을 여기저기에 그리면 유명해지기는 하지만 그걸 팔 수는 없잖아요. 팔 수 있나요?
벽화가 실제로 어떻게 팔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그의 유명한 작품 입 맞추는 경찰관들입니다. 이천사 년 브라이턴의 프린스 알버트 술집의 벽에 그려졌고 이천십일 년 경매를 통해 익명의 미국 바이어에게 팔렸습니다. 그 작품의 가격은 거의 육억 원이었습니다. 길거리 예술가에게는 나쁘지 않은 금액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 돈은 뱅크시에게 가지 않았고 엄밀히 말하면 벽이 훼손된 술집 주인에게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림을 없애기 위해서가 아니라 보존하기 위해서 팔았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그림을 훼손하려는 시도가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그림을 떼어내 미국으로 운송하는 것이 해를 입히지 않게 할 것이라고 결정했죠. 아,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아요. 도대체 어떻게 벽화를 떼어내서 다른 곳으로 보낼 수 있을까요? 특수 화학물질을 사용해서 이미지를 벽에서 캔버스로 옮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벽은 이후에도 비어있지 않았어요. 벽화는 복사본으로 대체되고 특수 아크릴 수지로 보호되었습니다. 술집 주인은 벽화가 여전히 많은 방문객을 끌어들이고 있는데 팔십 퍼센트 뱅크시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이 스텐실 작업을 했거든요. 하지만 뱅크시의 작품이 다른 사람의 이익을 위해 판매된 경우는 이때뿐만이 아닙니다. 그의 또 다른 유명한 작품은 훨씬 더 큰 화제가 되었죠. 강제 노동은 이천십이 년 런던에 있는 한 상점 벽에 등장했습니다. 일 년 후인 이천십삼 년 이월 벽화는 제거되어 미국으로 건너가 마이애미에서 경매에 붙여졌습니다. 런던 상점 부근의 사람들이 낙서가 없어진 것을 기뻐했을까요? 사실은 정반대였어요. 사람들은 벽화가 그 지역의 중요한 인권 옹호를 대변하기 때문에 원래 고향인 영국으로 반환되어야 한다고 탄원했습니다. 그래서 벽화는 다시 바다를 가로질러 여행했고 후에 경매에서 약 십이억 원에 팔렸습니다. 그 금액은 입 맞추는 경찰관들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이었지만 뱅크시는 수익을 한 푼도 얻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그 사건에 대해 한마디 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을 때 그는 유명한 프랑스 화가 앙리 마티스를 인용했습니다. 저는 제 그림이 높은 가격에 팔리기 시작했을 때 매우 당혹스러웠습니다. 앞으로 저는 걸작밖에 그릴 수 없게 됐어요. 그에 덧붙여 뱅크시는 거리 예술은 그것이 만들어진 장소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곳에 머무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원래 팔려고 의도된 것이 아니라면 그는 그런 작품을 살 것을 장려하지 않습니다. 작품을 통한 뱅크시의 가장 큰 메시지 중 하나는 상업주의에 대한 비판입니다.
가장 유명한 이천십팔 년 작품은 아주 적절한 예시로 볼 수 있죠. 런던의 소더비 경매가 거의 끝나갈 때 최종 상품은 뱅크시의 유명한 소녀와 풍선이었습니다. 이 작품은 약 십오억 원에 낙찰되었는데 이 가격은 뱅크시의 이전 경매 기록과 같았죠. 그런데 완전히 뜻밖에도 충격을 받은 경매인과 구매자들의 눈 앞에서 캔버스는 액자에 숨겨져 있던 분쇄기에 갈려버렸습니다. 뱅크시는 곧바로 인스타그램에서 없습니까? 없습니까? 네, 팔렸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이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는 피카소의 말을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파괴의 욕구도 창조적인 욕구입니다. 나중에 공개된 비디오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뱅크시 자신이 경매 현장에 있었고 분쇄기의 버튼을 눌렀다고 믿게 만들었죠. 이 퍼포먼스는 실제 경매에서 있었던 최초의 예술 행위로 역사에 기록될 거예요. 단순히 예술 활동을 좋아하고 돈을 받고 파는 것을 참을 수 없다고 해도 여전히 이 세상에서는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합니다. 뱅크시가 상업적인 미술관을 통해 자신의 작품을 파는 것이 그래피티 예술가의 실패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더라도 그는 재능과 명성 덕분에 약간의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삼 년에 그는 뉴욕에 노점을 차리고 자신의 작품을 약 칠만 원 정도에 팔았습니다. 물론 아무도 그 작품이 뱅크시의 진짜 작품이라는 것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진품임을 확인하는 메시지를 온라인에 올려야만 했습니다. 우연히 그 작품을 구입한 사람들은 약 일억 육천만 원의 가치가 있는 걸작을 소유하게 된 행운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의 작품을 소장한 유명인들은 크리스티나 아길레라, 안젤리나 졸리, 보노가 있습니다. 뱅크시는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브리스톨에 본사를 둔 픽처스 온 더 월이라는 딜러를 통해 돈을 벌기도 했습니다. 그는 현재 페스트 컨트롤이라는 물품 처리 서비스를 통해 작품을 판매하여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한 돈을 법니다. 종종 뱅크시는 자신의 작품을 갤러리나 개인에게 확실히 낮은 가격에 팔아서 다른 사람들이 그것으로 돈을 벌도록 도와줍니다. 이천사 년에 뱅크시는 자신만의 십 파운드짜리 지폐를 디자인하고 인쇄했습니다. 지폐는 진짜 십 파운드짜리 지폐와 매우 유사하지만 몇 가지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왕을 대신해서 다이애나 왕세자비가 있고 뱅크 오브 잉글랜드 대신 뱅크시 오브 잉글랜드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지폐는 온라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었고 입찰 가격은 약 이십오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뱅크시는 이천오 년 출간돼 수년 동안 미술 서적 중 베스트셀러로 남아있는 책 월 앤 피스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그는 또한 이천십일 년 아카데미상 후보에 올랐고 박스오피스에서 오십억 원 이상을 벌어들인 다큐멘터리 선물가게를 지나야 출구의 감독이기도 합니다. 비록 뱅크시가 시상식을 좋아하는 타입은 아니어서 오스카는 예외로 했지만 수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대에 오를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을 수 있었죠. 이 일화는 후에 오스카상을 들고 입을 삐죽거리는 어린 소녀의 모습을 그린 작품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유명세를 타는 현상이나 여느 예술가처럼 뱅크시는 팬과 안티 모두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그의 예술은 명성과 부귀에 휩쓸려 잘못된 방향으로 가지 않고 자신의 믿음에 충실하고 창의적으로 자신을 표현할 것이라는 거죠. 뱅크시의 작품을 좋아하세요? 아니면 단순한 낙서 같나요? 아래 댓글에서 토론해 봅시다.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잊지 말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구독을 클릭하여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